이걸로 근데 어떤 놀이 할 수 있을지 좀 궁금해요.
저희가 자부심을 가지는 거는 수백판으로 재밌게 수업하는 경우가 없어요.
네.
어, 수백판은 보여주기 교구거든요.
아.
우리 한번 제 교과서에서 하는 것도 다 이게 다 이걸 한번 보고는
네.
네.
가로줄이 규칙을 찾아봐, 세로줄이 규칙을 찾아봐, 대각선 말
규칙 찾기. 네.
음.
이게 그렇죠.
근데 그냥 선 긋는 것보다는 뒤집어 보고 이렇게 하는 게 훨씬 나을 것 같아요.
음.
네네, 훨씬
음.
네.
낫고 또래랑 할 수 있는 재밌는 게임을 주면은 훨씬 더 이게 애들 기억에
음.
오래 남고.
강하게 남고 한 번에 이 원리가 자기한테 확 체득이 되는
네.
음.
거죠.
교구에만 장점이 있는 게 아니라 저희는 활동 자체에도 장점이 있다는.
그렇죠.
저는 무슨 생각이 났냐면 이제 제가 어떤 두 수의
음.
아.
위치를 바꿔보려고 해요.
아,
네.
아, 그래요?
네.
오.
<laughs> 그러면 어떤 수가 바뀌었는지를 금방 여러분들이 찾을 수 있는지 제가 한번
어.
음.
보려고 하긴 세 개를 바꾸고 했는데 그냥 두 개를 제가 바꿀게요.
두 개를 위치를 바꾸신 거죠?
자,
두 개는 너무
이렇게
네.
쉽지 않나?
교차해서.
음.
왠지 여러분들 잘 못하실 것 같은 느낌이에요.
<laughs> 네네네.
<laughs> 자, 그럼 한번 준비되셨나요? 네.
지금 이, 이, 김연남 피디가 나이가 제일 어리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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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제일 나이가 많습니다.
네.
네.
자, 그러면 한번 해보세요.
갑자기요?
동체 시력이 굉장히 좋아요.
네. 아, 나이 많으신 분 위주로 제가 이렇게 돌려서 좀 보여드릴게요.
<laughs> 네네네.
자, 그럼 하나, 둘, 셋.
좋습니다.
음.
네, 소장님 잘 보실 수 있게 제가 이렇게 했습니다.
오! 육십육.
어, 그런데요.
저기 어디 갔어? 칠, 아, 뭐야.
어, 뭐야?
팔십삼.
<laughs>
<laughs> 팔십삼, 네.
아.
어, 네.
<laughs> 네.
그럼 육십육은 찾았으니까 이걸 보고 이쪽으로 간 거예요?
육십육을 먼저 찾았어요. 네, 육십육 먼저 찾았는데 육십육 자리를 갔는데 이게 빨리 안 찾아지더라고요.
아, 이걸 먼저 찾으셨어요? 그리고 육십육 자리로 가신 거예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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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게 아니죠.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 육십육을 하고 나서는 유-, 이 자리가 뭐와 뭐 사이에 있는지를
아, 네. 네.
네.
보시는 거죠. 팔십이와 팔십사 사이에 있으니까 팔십삼이겠구나 이렇게 얘기할 거예요.
그 방법도 있죠. 육십육, 팔십사. 왜냐면 두 개를
그러네요.
네, 이거를
바꿨으니까.
네네네.
못, 못 찾아도 되는 거예요.
뭐 찾지 못하더라도 육십육 보고 팔십삼을 바로 찾을 수
괜찮은 거예요.
그러니까
있는 거네요.
근데 만약에 지접해서 찾아야 되면 둘 다 찾아야겠지만
네, 그쵸.
네, 네,
말로 하는
어, 이렇게 가지고
말로 하는 거면은.
거니까.
오면은.
네.
근데 웃긴 게 제가 방금 말한 게 되게 특이한 것 같잖아요.
음.
애들이 만약에 게임을 하면은 이런 식의 요령들을 자기들이 찾아요.
네.
스스로 하죠. 왜냐면
어.
어.
이기고 싶고 잘하고 싶으니까.
빨리 말하고
네,
내가 알려지지
싶은데 처음에는 막
네.
않아도.
찾다가 어떤 애는 어, 하나만 찾아도 되는구나 라고 딱 아는 순간,
네.
네, 네.
그리고 또래한테 되게 자랑스럽게
음.
네.
알려줘요. 하나만 찾아도 된다?
네.
그게 또래와의 활동의 장점인 것 같아요.
그렇죠.
어, 맞아요, 맞아요.
서로 배우는 게 있어서.
그렇죠.
음.
어른하고, 어른은 어차피 이런 게임 하면 솔직히 심드렁 하잖아요. 심드렁하고 그 다음에 또 목적이, 예.
음. 저는 방금 재밌었는데?
근데 아이들은 훨씬 재밌어요.
아직, 아직 어리시죠?
<laughs> 그리고 아이들은 훨씬 더 재밌어요.
네, 훨씬
우리가 느끼는 것보다.
어.
재밌어하고, 네, 한번 요런 것도 한번 생각해 볼게요.
네.
만약에 이건 이제 게임 상황인데 그냥 나는 귀찮아서 이거랑 이건 바꿀래. 네, 이거랑 이거랑 바꿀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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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래 생각하기 싫어.
귀찮아서, 네.
진짜 이런 애들도 있어요.
<laughs> 네, 그럼요.
예.
그럼요.
근데
네.
음, 그쵸.
이제 요렇게 했을 때 이 찾는 거랑 요렇게 해서 찾는 게 이게 더 쉬워요.
어.
왜냐면 이거는 이 잘못 들어간 게 뭉쳐져 있잖아요.
네, 예.
백을 찾는 순간 바로 구십이 보이죠.
구십이 보이네요.
네.
네.
네, 이렇게 되니까 어떤 생각을 하게 됐어요? 애들이 뭐랑 뭐를 바꿔야 친구가 어렵게 할 수 있을까?
그렇죠.
음.
그러면서 또 이 수백판을 한 번 더 보고 두 번 더 보고 또 그렇게 하는 거야.
굳이 뭐 또 색깔 다른 거 바꾸진 않을 거고.
그 색깔 방법도 너무 뻔하거든요.
네.
네, 보이니까.
네.
음.
그러니까 그런 것들에서 자연스럽게 애들이
음.
음.
아, 이 수가 이런 거구나를 갖다가 공부가 아닌 느낌으로 배우는 거예요.
음.
어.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떤 게임을 하든지 간에.
음.
음. 이게 숫자 카드의 장점도 되는 것 같아요. 원래 숫자
음.
어.
카드도 썼다 지웠다를 반복하는 건 너무 힘들잖아요, 아이에게.
네, 네, 네.
맞아요.
그래서 숫자 카드를 왔다 갔다 하면 되니까
음, 음.
네.
수월하게 할 수 있는데 이, 이것도 약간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쵸. 원희 선생님이 되게 좋은 지적을 하셨는데 썼다 지웠다라는 게 생각보다 되게 그 기분이 안 좋은 활동이에요.
힘들어. 예, 맞아.
예.
힘.
음.
옛날에 빽빽이라든지
네, 네.
어.
아니면은 그 종이 아낀다고 막 지우고 뭐 그 위에 썼던 거 생각나죠. 근데
그렇진 않았는데,
네.
예, 예, 예.
예, 그,
아, 세대가 좀 다르네요.
어.
<laughs> 네.
예.
<laughs>
얼마 차이는 안 나긴 한데요.
그때는 뭐, 예, 예, 예.
예, 요렇게, 요렇게 차이밖에 안 나지만.
예, 예. 아, 그런가? 이 정도 차이나요?
<laughs> 네, 요거밖에 차이 안 나지만.
아, 네.
<laughs>
만약에 우리가 이십사라는 수를 썼어요.
네.
음.
이십사라는 수는 근데 말이 이십사라는 수지 실제로 우리가 일상생활에서는 다 실체가 있는 수예요.
네.
음.
사과가 스물네 개일 수도 있고 나이가 스물네, 스물네 살일 수도 있고 그런 게 있는데 이 수를 지우는 순간 수는 없어져 버리죠.
음.
근데 실제로 사물들은 그렇게 없어지지 않아요.
음.
네.
무슨 얘기냐면은 그 수를 지웠다가 그 위에 다시 썼다 하는 것 자체가 수를 되게 추상적으로 느끼게 만드는 거예요. 수라는 건 언제든지 지워버리면은 기억 속에서 사라지는 거거든요.
음. 사라질 수 있다.
네, 그렇게 추상적으로 느껴지는 거예요.
어.
아.
아.
근데 그런 것보다 아니 내가 이걸 옮길 뿐이지 이 숫자는 어디에서든 남아있고 이 위치에 따라서 의미를 달리할 뿐이야 라는 걸 보여줄 수 있는 거는 이렇게 카드의 형태로 된 것밖에 없기 때문에 숫자 카드를 쓰는 거예요.
남아있는 거죠. 네. 네. 음.
네.
네.
네, 어른들 그런 말을 많이 하잖아요. 말이라는 거는 뱉고 나면은 없어져 버린다. 그래서 뭐라 그래요? 말
음.
말 조심하라고요.
조심하라 그러잖아요.
음.
수, 그러니까 말에 대해서 우리는 어떻게 하면 약간 어려움을 가지고 있어요.
음.
아, 말 조심해야겠다.
음.
근데 수라는 건 조심하면 안 돼요.
음.
수를 좋아해야 돼요.
좋아야죠.
근데 수는
네.
음.
조심하면 안 되거든요.
네, 네.
네.
근데 수를 조심하게 되는 거야. 아, 내가 잘못 쓰면 틀려. 맨날 틀려서 지웠어.
음, 음.
이런 경험들이 되게 부정적으로 다가오는 거예요.
부정적인 기, 기억으로.
어.
어, 아, 이거 아니면은 이거 놓으면 되잖아, 위에다가. 이 느낌하고 완전히 다르죠.
음.
그러니까 이게 손으로 교구를 다룬다는 게 생각보다 애들한테 감정적으로 주는 느낌이 굉장히 많아요.
음.
네,
다른 것 같아요.
음.
네. 되게 좋은 얘기 같죠? 받아 적으세요.
<laughs> 선생님들이 좀 재밌어 했던 활동 없을까요?
제가 강사 교육할 때 반드시 하는 게임이 있는데 아까 이 수읽기 주사위 보여주셨잖아요.
음, 음,
전
음.
네.
네, 네.
이게 굉장히 좋기도 하고 중요하다고 생각이
이건
이것도 있고.
들어서.
없거든요. 별로 없거든요.
네, 맞아요.
네.
근데 또 숫자 카드는 사실 뭐 이런 거는 카드를 집 가정에서 만드시거나 아니면 이런 숫자는 가지고 계실 수도 있다고
네,
저 써서
생각이,
네.
오리기만 해도 돼요.
네, 생각이
그리고
네.
들어요.
교과서 뒤에 활동지에도 얘가 있어요.
아, 그쵸.
네, 네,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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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저희 이 판은 사실 양면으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한쪽은
음, 오.
음, 네.
천판으로 활용할 수 있고, 이 게임은 주사위를 이렇게 굴려서 위에
네.
음.
나와 있는 숫자들을 올바르게 연결해서 읽어야겠죠.
오, 아, 여든 구 이렇게 아니라, 아, 여섯.
예를 들면 네, 그렇죠. 여든, 여섯 이런 식으로 십의 자리와 일의 자리를 먼저 연결을 하고 십구 이렇게 맞게끔 연결을 하는데, 그렇죠.
그리고 십구. 네. 네. 네.
이렇게 본인 앞에다가 놓을 수도 있겠네요. 자리 앞에
음.
네.
이렇게 놓을 수 있는데, 이 주사위 놓아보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먼저 이 수를 확인한 다음에 큰 수와 작은 수를 빨리 만드는 사람이 이기는 게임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한
음.
음.
사람은 큰 수를 만들고 한 사람은 작은 수를 만들기로 약속을 했어요.
네.
그래서 큰 수를 만드는 사람은 반드시 큰 수만 만들어야 되고 작은 수를 만드는 사람은 반드시 작은 수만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네, 네, 네.
어, 그러면 두 사람이 똑같잖아요. 두 사람이, 아, 그게 아니라 두 사람이 이기고 지는 게 없잖아요, 그러면.
두 사람이 아예 다른 수를 만드는 거죠.
먼저
빨리 만드는 거죠.
아,
빨리
만드는
네.
정확하게.
아, 아.
그래서 요 일단 요 숫자 칩, 요 수칩을 두 세트씩 나눠 가지라고 하거든요.
그럼 저 사람 어떻게 나눠 가져요?
음, 음.
두 세트씩 다 나눠 가지신
음, 네.
오케이.
다음에
네. 자, 팀전입니다, 여러분.
저 수 읽어줄게요.
팀전으로. <laughs> 어, 역할을 나눴어, 지금.
<laughs>
오.
자, 숫자 칩을 이렇게 두 세트씩 나눠 가지시면은 뭐 같은 수로도 이렇게 십의 자리를 만드는 건 가능해지겠죠. 십일이라든지. 그래서 두 개씩 나눠 가지는 거고요.
음,
네.
그럼 십구 그리고 여든여섯 이렇게 맞게끔 가져갔다가 일부러 헷갈리게 해보는 거예요.
네.
일의 자리를 서로 바꾸세요 라고 해봅니다.
네.
그리고 이 상태로 아이들에게 한번 읽어보라고 하시는 거예요.
네. 어, 어, 십여섯.
십여섯 그리고 여든구, 이거는 맞지 않는 수읽기 방법이기 때문에 우리가 굴렸을 때 어쨌든 근데 굴리면 랜덤으로 이렇게 섞이긴 해요.
네. 네, 네, 네.
하지만 맞지 않는 걸 한번 보여준 다음에 조금 더 헷갈리게 한 다음에 게임을 한번 진행을 해보시는 거예요.
네, 네.
큰 수를 무조건 두 개 중에 찾아서 큰 수를 빨리 만드셔야 되고 저희는 작은 수를 빨리 만드셔야 됩니다.
음, 네.
네.
하나, 둘, 셋.
일흔넷.
육십넷.
일흔넷.
아, 일이죠?
육십칠이에요.
자, 자, 네, 여기까지 잘 하셨습니다.
응.
우리가 잘 만들었네.
일단 수를 먼저 맞게 읽어야 되거든요.
음, 음.
음,
일흔넷을 먼저 연결해서 읽었고요. 그 다음에 육십칠, 네, 이렇게 맞게 읽은 다음에 대소 비교를 또 해봐야겠죠.
그럼 난 육십칠.
음.
그러면 일흔넷이 더 큰 수고 육십칠이 작은 수니까 일흔넷을 만드셔야 되고 육십칠을 만드셔야 돼요.
네.
그 다음에
저는 잘못 만들었으니까 뭐 이러면 무조건 진다.
네, 네, 잘못 만들면 무조건 진다.
음, 네, 네, 네.
이 원생님이 일부러 지금 잘못 만드신 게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건 정말이에요. 정말 뭔지 몰랐어요.
음. 한 번 더 해볼까요?
<laughs> 아니에요. 안 하고 싶어요.
어.
<laughs>
지금 이렇게 보시면 알겠지만 이런 애들이 있어요.
네, 네, 네.
한 번만 지면 기분이 나빠하는 애들이
네. <laughs> 어, 이거 되게
어,
있거든요.
나빴어요, 지금.
그럴 수 있어요.
네.
아, 그리고 일단 내가 가졌다는 생각, 제가 수업할 때도 주의하려고 하는데도 저 역시도 그러네요.
음. 음.
내가 가졌다는 생각에 이게 내 거라는 생각이 드니까 잘 비교가 안
어. 내 거랑 이 수를 읽어야 된다.
음, 음,
되네요.
음, 그래서
음,
네.
일부러 바꿔서 읽게끔 시켜본
네. 네, 네, 네,
음,
다음에 그 다음 이제 상대방이 굴리는 것도 같이 봐야 되는
네. 같이 봐야 되는데 맞아요.
음, 음,
거예요.
근데 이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음.
이 활동 너무 좋아요, 지금.
어, 네. 네, 괜찮죠.
너무 좋아요.
너무 좋은데, 너무 좋은데 게임을 왜 이렇게
아. <laughs>
<laughs> 그러니까요.
못하지? 육십사가 뭡니까? 육십사가. 네?
굴렸을 때 십의 자리부터 봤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원래 크기 비교할 때 십의 자리부터 비교를 하잖아요.
맞아요.
그렇죠.
네, 네, 네,
예.
그렇게 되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칠, 사를 보는 게
음.
어.
아니라 일단 우리가 큰 수를 만들어야 되니까 먼저
네.
음.
얘랑 얘를 갖다 보고는 뭐가 더 큰지를 빨리 찾아야 이길 수가
음, 네, 네, 네.
음.
그러고 나서 다른 걸 봐야죠.
있는 거죠. 음.
제가 또 다른 방법 하나 알려드리면 같은 식으로 게임을 하는 방법이에요.
네.
수를 이렇게 위에서 보고 제시하는 방법도 있어요. 이렇게
음.
음.
굴리지 않고 예를 들면 아까처럼 큰 수를 만드셔야 되고 저는 작은 수를 만들어야
음.
네, 네.
됩니다.
음.
자, 그러면 하나, 둘, 셋 하면은 두 개를 동시에 제시를 해보는 거예요. 하나, 둘, 셋.
셋.
하고 중앙에 이렇게 제시를 하고요.
네.
저는 아,
십칠.
그래서 저는 아흔으로 했어요. 제가, 제가 큰 수니까.
일부러 하신 거죠?
네, 맞아요. 지금 저도
예.
음.
마찬가지인데 저는 작은 수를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열이 가장 작은 수니까 이런 수를 제시를 하더라도 저는 십, 십이 가장 작기 때문에 제 수를
음.
네, 네, 네,
만들면 되고요. 일의, 십의 자리는 그런데 일의 자리는 상대방이 제시한 숫자를 봐야겠죠. 그래서 이렇게 한
네,
근데, 근-, 근데, 근데 왜 제가 이겼죠?
다음에는 빨리 만드셔서.
그러니까요.
네.
네.
뭔가 요령이 있지 않을까요?
어떻게 하셨나요?
아니죠. 그냥 빨리 한 것뿐인데.
아, 그냥 빨리 하셨나요?
그냥, 예, 그냥 빨리 하신 거예요.
예.
예.
<laughs>
그리고 아홉을 낼 거라고 예상을 한 거고.
<laughs> 예, 예.
네.
네, 그래서 저는 십하고 상대방의 숫자 하고 이렇게 위에 맞춰보면서 맞게 읽는 게 맞는지 확인까지 해보시면 좋은 것 같아요.
음. 음.
음, 재밌는 것 같아요.
음.
이런 활동도 해볼 수 있고, 네.
근데 이거는 못 구하시는데. <laughs>
이거는 그거 십이면체 빈주사위 같은 거 혹시 시중에 판매하는 거 있으면
아, 없어요.
어, 사고.
이, 예?
딱기나무에다 써도 돼요.
아, 네네네.
두 개씩 이용하면 되지 않을까?
어, 네네네.
예, 예.
네.
십이면체니까.
그렇게 해도 되고 아니면 이제 그 육면체를 하시면은 실제로 이, 이 숫자들만 가지고 해도 돼요.
아, 자, 그쵸. 앞에 수만 하면 되죠. 일부터.
주사위 두 개로 하실 거면은
음.
네, 일부터 육까지.
대신에 이제 십의 자리 주사위랑 일의 자리 주사위는 색깔이 다른 걸로 정하셔야죠.
다르게 해야 되겠죠.
음, 좋네요.
그래서 이렇게 두 자릿수를 갖다 이렇게 만드는 것도, 제가 이런 방식으로 수를 잘 못 읽어요.
음, 네, 그래도 되겠다. 네. 아,
저는 이제 그 통영에서 태어난 사람인데 우리 동네에서는 다 수를 그렇게 안 읽었어요. 그냥 뭐 이십셋 이런 식으로 읽었거든요.
어.
이십셋, 이십아홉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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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런 식으로 읽어가지고 소위 이제 정식으로 읽지 않아서 그런 걸 배울 때 좀 힘들었어요.
오, 네.
사실은.
음.
요걸 항상 교과서에서는 같이 묶어서만 보여줘요. 아흔다섯, 삼십팔 이렇게만 보여주지 잘못돼 있는 예를 보여주지 않으니까
당연하다는 듯이.
저 발레,
너무 당연하게
아.
네.
느끼니까 그렇게 되는데, 저는 차라리 아, 이렇게 잘못 읽을 수도 있어 하지만 이렇게 읽지 않기로 약속해.
네, 약속해.
왜?
음, 음, 음.
사람들이 다 똑같이 읽어야 되니까.
네, 네.
네.
네, 이런 것도 생각해보는 게 애들한테 굉장히 중요한 그 사고 포인트라고 생각했거든요.
네.
음.
그러니까 오히려 제가 못하기 때문에 만들어낼 수 있었던 그 활동인 거죠.
오.